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그 오버슈팅에 대한 거고요. 다음에 언더슈팅에 대한 영상 올릴게요. 그 고점에서 자주 물리시는 개인분들 꼭 끝까지 보세요. 그 오버슈팅은 어떤 종목에 호재성 재료가 있는데 이게 뭐 뉴스나 공시로 터지면 뭐 오버슈팅이 나오죠. 보통 뉴스가 터지면 개미들이 막 달라붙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겠죠. 그게 오버슈팅이에요. 그러니까 뉴스가 딱 터진 날 오버슈팅이 나오는 겁니다. 그럼 오버슈팅이 나오는 종목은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? 뭐 평소에는 뭐 이렇게 움직이던 주가가 검정색으로 할게요. 그냥 뭐 보통 아무 의미 없이 뭐 이렇게 움직이던 주가가 그냥 박스권이죠, 한마디로. 이렇게 움직이던 주가가 딱 쌍바닥을 만들고 개미들 모르게 슬금슬금 올라갑니다. 티 안 나게. 이 양봉 음봉 상관없이 오일선을 이렇게 이렇게 하락할 때는 오일선 밑에서 하락하죠. 그리고 다시 올라갈 때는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죠, 보통. 이렇게 뭐 이렇게. 그러니까 이 뉴스가 터지기 전에 미리 알고 있는 사람들이 사는 거죠. 뭐 세력들이나 소수의 개인들이겠죠. 그러다가 뉴스가 딱 터지면 그 호재성 재료가 그 소멸되는 동시에 여기 장대 양봉이 딱 만들어지겠죠. 왜? 이 개미들의 특성이 뭐예요? 이 뉴스가 뜨면은 모든 개미들이 몰리죠. 그럼 굳이 세력이 돈을 많이 쓰지 않더라도 주가는 쉽게 급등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뉴스가 뜨고 개미들이 몰려서 오버슈팅이 나오고 장대 양봉이 이렇게 장중에 만들어지게 되는데, 이 보면 장 끝날 때 긴 윗꼬리, 긴 윗꼬리 양봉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. 제가 앞에서 말했죠. 호재가 뉴스로 터지면 보통 재료가 소멸이 돼요. 호재가 얼마나 강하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재료가 소멸이 돼요. 뉴스가 뜨면. 그럼 미리 샀던 사람들은 이 뉴스가 떴을 때 팔겠죠? 여기서 샀던 사람들은 여기서 팔 거 아니에요. 급등이 딱 나왔을 때. 이 뉴스를 미리 모르고 있었던 개미들이 막 여기서 사줘서 오버슈팅이 나올 때 이 미리 샀던 사람들은 파는 거예요. 주가는 누군가 계속 사줘야 오르는 거죠. 근데 이 뒤늦게 이날 뉴스가 떴을 때 사는 개미들도 막 여기서 사지만 어느 순간 사는 사람이 줄어들고 막 여기서 파는 사람만 있으면은 주가는 당연히 떨어지겠죠. 그래서 여기 긴 윗꼬리가 생기는 겁니다. 그럼 여기 고점에서 막 샀던 사람들은 여기서 물리는 거고, 주가가 떨어지면서 늦게 샀던 개미들도 뭐 여기서 물량을 던지면 주가는 급락을 하겠죠. 뉴스를 이용해서 세력들은 물량을 개미들에게 떠넘기기도 하고 급등을 시키고 급락을 시켜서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먹기도 해요. 그럼 이 호재성 뉴스가 터진 종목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? 이 뉴스가 뜨기 전에 가치는 여기였어요. 이 사이에서 딱 주가가 왔다 갔다 걸었죠. 근데 미리 호재를 안 사람들이 이 사면서 주가가 오르죠. 오르고 이 오버슈팅이 딱 나오기 전인 그 종목의 본 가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 한 이쯤 되겠죠. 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, 그리고 뉴스가 뜨면서 오버슈팅이 나오면 딱 이 부분이 고평가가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. 아시겠죠? 원래 주식은 그 기업의 본 가치를 중심에 두고 이 고평가가 됐다가 저평가가 됐다가 하는 거예요. 이 대부분의 개미들이 오버슈팅이 나왔을 때 고점에서 다 물리거든요. 그러니까 뉴스가 떴다고 무조건 가는 게 아니에요. 아시겠죠? 이 오버슈팅이 나오기 전에 만들어지는 차트는 뭐 이렇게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다가 뭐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 박스권의 고점 위로 이렇게 슬금슬금 올라가죠. 이렇게 슬금슬금 올라가요. 이렇게 올라가다가 오버슈팅이 나오는 게 있고, 이 차트 보면 이전에 여기서 세력의 매집 흔적이 있죠. 이 옆에서도 중간중간에 매집봉을 띄었죠. 이 이후에 주가가 거래량 없이 흘렀죠. 거래량이 없죠. 그러다가 여기서 저점을 찍고 오일선을 딱 타고 오르죠. 그 다음에 이날 뉴스가 터졌어요. 무증 뉴스가 떴죠. 이 강한 호재입니다. 뉴스가 강하면 이렇게 연속으로 오버슈팅이 계속 나오죠. 그만큼 뉴스가 세다는 거예요. 이 차트의 유형은 다양하니까 최대한 차트를 많이 보면서 눈에 익히는 수밖에 없어요. 이 눈에 익으면 딱 보이거든요. 이해 안 되시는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다음 영상 언더슈팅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